여우의 바른 말. 어떤 양치기가 근처에서 길을 잃은 여우를 잡아왔습니다. 날마다 주인 양치기는 여우에게 양의 젖도 주고 고기도 주고 과일도 주면서 열심히 길렀습니다. 며칠 후 이 여우는 제대로 더 자라게 되었습니다. 어느 날 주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. 이봐, 너가 이만큼 컸으니까 너가 내 부탁 중에 들어줘야 할 게 있어. 그게 무엇인가요? 그것은 바로 이웃집의 빨간 양과 노란 양을 훔쳐오는 거야. 그러면 난 순식간에 큰 부자가 될 수 있을 거야. 그래서 여우가 이러고 했습니다. 참 재밌겠군요. 양 훔치는 건 참으로 죽여준 일이네요. 하지만 제가 추후에 당신의 양도 다른 주인의 길들여지면 바로 훔치게 될 수도 있어요. 그러니 당신도 때를 잘 대비해 놓으셔야 합니다. 순간 양치기는 부끄러워져서 할 말을 잃었답니다. 역시 나쁜 일을 시키면 안 되네요.